영탁의 사관왕 비밀 코드 해독. 그의 성공 후 충격적인 데이터 분석 결과가 밝혀졌다. 박 터뜨리기 뉴에라 트로트 티알티 긴급 속보. 트로트의 깊고 풍부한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할 뉴에라 트로트 티알티 채널입니다. 문화계의 핵심 키워드로 자리 잡은 뉴트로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 가장 찬란하게 빛나는 별, 바로 장르의 경계를 넘어 전 세대의 사랑을 받는 아티스트, 영탁님입니다. 오늘 뉴에라 트로트 티알티에서는 그의 이름이 지닌 가치와 영향력이 단순한 인기를 넘어 하나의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증명하는 브랜드 평판에 대한 심도 깊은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특히 그의 사관왕이라는 성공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데이터 분석 결과를 통해 영탁의 발걸음이 어떻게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는지 그 눈부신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시죠. 숫자 너머의 진실, 영탁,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칠 위의 의미와 비밀 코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팔 일 한국기업평판연구소의 발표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가요계 전체의 시선을 집중시켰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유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분석 결과 영탁님이 최상위권인 칠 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기 때문입니다. 이 순위가 더욱 놀라운 이유는 그의 성장 서사에 있습니다. 지난 사월 십이일 오월 구일에 머물렀던 순위가 불과 한 달 만에 두 계단이나 수직 상승한 것입니다. 이는 일시적인 화제성이 아닌 그의 활동 하나하나가 대중의 마음에 차곡차곡 쌓여 만들어낸 견고하고 꾸준한 성장임을 명백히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이 브랜드 평판 지수는 과연 무엇을 의미하기에 이토록 중요할까요? 이것은 단순한 인기 투표나 앨범 판매량 순위와는 차원을 달리합니다. 현대는 데이터의 시대입니다. 소비자의 모든 온라인 발자취, 즉 검색량, 댓글, 공유, 언급량 등이 모여 한 인물이나 브랜드의 실질적인 영향력을 구성합니다. 브랜드 평판 지수는 바로 이 방대한 빅데이터를 과학적으로 분석하여 네 가지 핵심 지표로 수치화한 대중의 종합 성적표이자 영탁 성공의 비밀 코드를 해독할 열쇠입니다. 참여 지수, 소비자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해당 가수를 찾아보고 소비하는지를 나타냅니다. 영탁님의 이름을 포털에 검색하거나 그의 유튜브 영상을 클릭하는 모든 행위가 여기에 포함됩니다. 이는 팬들의 자발적인 관심과 행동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미디어 지수, 언론과 미디어가 그를 얼마나 주목하고 기사화하는지를 측정합니다. 특히 서울가요대상 사관왕 같은 큰 이벤트는 미디어 지수를 폭발시키는 기폭제가 됩니다.
언론의 주목은 대중적 인지도를 확산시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죠. 소통 지수, 팬들과 대중의 에스엔에스, 팬카페 댓글 등을 통해 얼마나 활발히 교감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영탁님 특유의 유쾌하고 진솔한 소통 방식은 이 지수를 높이는 핵심 요인입니다. 팬들과의 직접적인 교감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 강력한 팬덤을 형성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커뮤니티 지수, 온라인 커뮤니티와 포럼 등에서 얼마나 긍정적으로 그리고 많이 회자되는지를 나타냅니다. 영탁의 사람들로 불리는 강력한 팬덤의 활동이 이 지수를 견인합니다. 팬덤의 조직적인 활동과 바이럴 마케팅 효과가 여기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영탁님의 브랜드 평판 달성은 그의 음악과 활동이 대중에게 적극적으로 소비되고 긍정적으로 소통되며 미디어의 주목을 받고 있음을 종합적으로 증명하는 가장 객관적인 지표인 셈입니다. 단순히 인기 많다는 추상적인 표현을 넘어 왜 인기 많은가를 데이터로 보여주는 것이죠. 영탁의 유월을 지배한 성공 방정식, 현장 열기와 사관왕의 시너지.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들이 영탁님을 유월의 주인공으로 만들었을까요? 그의 눈부신 유월 행보를 입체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 심장을 뛰게 하는 현장의 열기, 무대형 가수의 진수. 영탁님은 그야말로 무대형 가수의 진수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이십오 희망 콘서트, 다시 안동, 엠지 새마을금고 창립 오십 주년 희망나눔 음악회 등 전국 각지의 무대에 올라 팬들과 직접 호흡했습니다. 그의 공연은 단순히 노래 목록을 소화하는 것을 넘어 한편의 잘 짜인 쇼와 같습니다. 폭발적인 가창력은 기본이고 재치 넘치는 입담으로 관객을 웃기고 울리며 객석 구석구석까지 눈을 맞추고 손을 흔들어주는 그의 모습은 왜 팬들이 그에게 열광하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러한 현장에서의 뜨거운 교감은 수많은 직캠, 직접 찍은 영상과 생생한 후기들로 온라인에 퍼져나가며 공연에 가지 못한 이들에게까지 그 열기를 전달했습니다. 이는 참여 지수와 커뮤니티 지수를 동시에 끌어올리는 강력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분석해 보건대 영탁님은 무대 위에서 진정성을 보여줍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그저 형식적인 것이 아닌 진심으로 즐기고 감사하는 마음이 전달되기 때문에 현장의 열기가 온라인으로 고스란히 옮겨지는 것이죠. 이 역사를 새로 쓴 서울가요대상 사관왕의 위엄.
유월 영탁님의 브랜드 평판 상승에 방점을 찍은 사건은 단연 서울가요대상에서의 역사적인 사관왕 달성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트로피 네 개가 아닌 그의 음악적 위상과 스펙트럼을 명확히 보여준 사건입니다. 본상, 케이팝을 대표하는 최정상 아이돌 그룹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받은 상으로 그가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메인스트림에 당당히 서 있음을 공인받은 것입니다. 이는 트로트 가수로서 이례적인 성과이며 그의 음악적 영향이 특정 장르에 국한되지 않음을 증명합니다. 트로트상, 자신의 뿌리인 트로트 장르에서 최고임을 다시 한번 입증하며 트로트 황태자의 입지를 굳혔습니다. 이는 그의 정체성을 더욱 확고히 하는 동시에 트로트 팬들에게는 큰 자부심을 안겨주었습니다. 오스티상, 드라마의 몰입도를 극대화시키는 그의 애절한 목소리가 믿고 듣는 오스티킹이라는 새로운 브랜드를 만들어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지닌 감정 전달력은 장르를 불문하고 대중을 사로잡는 힘이 있음을 증명한 셈입니다. 케이팝 월드 초이스 솔로 가수상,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이 상은 국내를 넘어 전 세계 케이팝 팬들의 투표로 결정됩니다. 이는 그의 매력이 국경을 넘어 아시아, 유럽, 미주 등 글로벌 팬심까지 사로잡았음을 의미합니다. 그의 음악이 더 이상 한국만의 것이 아님을 증명한 쾌거입니다. 이 사관왕 소식은 모든 언론 매체를 통해 대서특필되었고, 이는 미디어 지수의 폭발적인 상승으로 이어졌으며 영탁이 장르다라는 찬사를 낳으며 대중적 호감도를 극대화했습니다. 참고로 장르를 통합한 유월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도 십구 위를 차지하며 그의 막강한 영향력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이는 영탁이 단순히 트로트 가수라는 틀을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민 가수 반열에 올랐음을 시사하는 강력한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칠월, 더 높은 비상을 위한 청사진, 멈추지 않는 영탁의 질주. 영탁님의 이야기는 이제 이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하는 칠월, 새로운 디지털 싱글 발매와 방송 컴백이라는 반가운 소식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칠월 브랜드 평판 순위에 대한 기대를 최고조로 끌어올립니다. 신곡 발표는 그 자체로 거대한 화제성을 몰고 옵니다. 티저 공개부터 뮤직비디오 발표, 컴백 무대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정이 팬과 대중의 폭발적인 관심과 소통을 유발할 것입니다. 특히 영탁이라는 이름이 주는 신뢰감은 신곡에 대한 대중의 기대치를 높이고, 이는 곧 음원 차트에서의 성공과 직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 개인적인 예상으로는 영탁님은 늘 대중의 기대를 뛰어넘는 음악을 선보여 왔기에 이번 신곡 역시 큰 반향을 일으킬 것이 분명합니다.
또한 다양한 예능 및 음악 방송 출연은 그동안 무대에서 미처 보여주지 못했던 인간적인 매력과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선보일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러한 전방위적 활동은 네 가지 평판 지수를 모두 동반 상승시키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낼 것이 분명합니다. 팬덤은 이미 스트리밍, 투표 등 총공, 총공격을 준비하며 그의 컴백을 맞이할 만반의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칠월, 우리는 아마도 브랜드 평판 순위표에서 훨씬 더 높은 곳에 위치한 영탁님의 이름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칠 위라는 현재의 성과는 다가올 더 높은 비상을 위한 힘찬 도약대가 될 것입니다. 마무리하며 진심은 반드시 통한다. 영탁, 그 이름이 곧 브랜드다. 오늘 뉴에라 트로트 텔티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숫자 너머에 있는 아티스트의 땀과 열정, 그리고 그를 향한 팬들의 뜨거운 사랑이 어떻게 브랜드 평판이라는 결과로 나타나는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영탁님의 이야기는 별표 별표 진심은 반드시 통한다 별표 별표는 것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증거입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대중과 소통하고 공감하며 함께 성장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가 그려나갈 빛나는 칠월의 새로운 역사를 기대하며 여러분께서 그의 신곡 뮤직비디오에 남겨주시는 따뜻한 댓글, 방송 무대 영상에 눌러주시는 좋아요 하나하나가 그의 다음 걸음을 응원하는 가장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트로트의 깊고 풍부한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할 뉴에라 트로트 탈티 채널입니다. 복고를 새롭게 즐기는 뉴트로가 문화계의 핵심 키워드로 자리 잡은 지금, 이 거대한 흐름의 중심에서 가장 찬란하게 빛나는 별이 있습니다. 바로 장르의 경계를 넘어 전 세대의 사랑을 받는 아티스트, 우리의 영탁님입니다. 오늘 뉴에라 트로트 테아트에서는 그의 이름이 지닌 가치와 영향력이 단순한 인기를 넘어 하나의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증명하는 브랜드 평판에 대한 심도 깊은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그의 발걸음이 어떻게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는지 그 눈부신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시죠. 숫자 너머의 진실, 영탁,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칠 위의 의미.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팔 일 한국기업평판연구소의 발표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가요계 전체의 시선을 집중시켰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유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분석 결과 영탁님이 최상위권인 칠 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기 때문입니다. 이 순위가 더욱 놀라운 이유는 그가 보여준 성장 서사에 있습니다. 지난 사월 십이 위, 오월 구 위에 머물렀던 순위가 불과 한 달 만에 두 계단이나 수직 상승한 것입니다.
이는 일시적인 화제성이 아닌 그의 활동 하나하나가 대중의 마음에 차곡차곡 쌓여 만들어낸 견고하고 꾸준한 성장임을 명백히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이 브랜드 평판 지수는 과연 무엇을 의미하기에 이토록 중요할까요? 이것은 단순한 인기 투표나 앨범 판매량 순위와는 차원을 달리합니다. 현대는 데이터의 시대입니다. 소비자의 모든 온라인 발자취, 즉 검색량, 댓글, 공유, 언급량 등이 모여 한 인물이나 브랜드의 실질적인 영향력을 구성합니다. 브랜드 평판 지수는 바로 이 방대한 빅데이터를 과학적으로 분석하여 네 가지 핵심 지표로 수치화한 대중의 종합 성적표입니다. 참여 지수, 소비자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해당 가수를 찾아보고 소비하는지를 나타냅니다. 영탁님의 이름을 포털에 검색하거나 그의 유튜브 영상을 클릭하는 모든 행위가 여기에 포함됩니다. 이는 팬들의 자발적인 관심과 행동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미디어 지수, 언론과 미디어가 그를 얼마나 주목하고 기사화하는지를 측정합니다. 특히 서울가요대상 사관왕 같은 큰 이벤트는 미디어 지수를 폭발시키는 기폭제가 됩니다. 언론의 주목은 대중적 인지도를 확산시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죠. 소통 지수, 팬들과 대중의 에스엔에스, 팬카페 댓글 등을 통해 얼마나 활발히 교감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영탁님 특유의 유쾌하고 진솔한 소통 방식은 이 지수를 높이는 핵심 요인입니다. 팬들과의 직접적인 교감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 팬덤을 형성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커뮤니티 지수, 온라인 커뮤니티와 포럼 등에서 얼마나 긍정적으로 그리고 많이 회자되는지를 나타냅니다. 별표 별표 영탁의 사람들, 별표 별표로 불리는 강력한 팬덤의 활동이 이 지수를 견인합니다. 팬덤의 조직적인 활동과 바이럴 마케팅 효과가 여기서 나타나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영탁님의 브랜드 평판 달성은 그의 음악과 활동이 대중에게 적극적으로 소비되고 긍정적으로 소통되며 미디어의 주목을 받고 있음을 종합적으로 증명하는 가장 객관적인 지표인 셈입니다. 단순히 인기 많다는 추상적인 표현을 넘어 왜 인기 많은가를 데이터로 보여주는 것이죠. 유월의 주인공 영탁, 그의 눈부신 행보를 해부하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들이 영탁님을 유월의 주인공으로 만들었을까요? 그의 눈부신 유월 행보를 입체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째, 심장을 뛰게 하는 현장의 열기, 무대형 가수의 진수. 영탁님은 그야말로 무대형 가수의 진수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이십오 희망 콘서트, 다시 안동맹지 더 좋은 새마을금고, 창립 오십 주년 희망나눔 음악회 등 전국 각지의 무대에 올라 팬들과 직접 호흡했습니다.
그의 공연은 단순히 노래 목록을 소화하는 것을 넘어 한편의 잘 짜인 쇼와 같습니다. 폭발적인 가창력은 기본, 재치 넘치는 입담으로 관객을 웃기고 울리며 객석 구석구석까지 눈을 맞추고 손을 흔들어주는 그의 모습은 왜 팬들이 그에게 열광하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러한 현장에서의 뜨거운 교감은 수많은 직캠, 직접 찍은 영상과 생생한 후기들로 온라인에 퍼져나가며 공연에 가지 못한 이들에게까지 그 열기를 전달했습니다. 이는 참여 지수와 커뮤니티 지수를 동시에 끌어올리는 강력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분석해 보건대 영탁님은 무대 위에서 진정성을 보여줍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그저 형식적인 것이 아닌 진심으로 즐기고 감사하는 마음이 전달되기 때문에 현장의 열기가 온라인으로 고스란히 옮겨지는 것이죠. 둘째, 역사를 새로 쓴 서울가요대상 사관왕의 위엄. 유월 영탁님의 브랜드 평판 상승에 방점을 찍은 사건은 단연 서울가요대상에서의 역사적인 사관왕 달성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트로피 네 개가 아닌 그의 음악적 위상과 스펙트럼을 명확히 보여준 사건입니다. 본상, 케이팝을 대표하는 최정상 아이돌 그룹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받은 상으로 그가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메인스트림에 당당히 서 있음을 공인받은 것입니다. 이는 트로트 가수로서 이례적인 성과이며 그의 음악적 영향이 특정 장르에 국한되지 않음을 증명합니다. 트로트상, 자신의 뿌리인 트로트 장르에서 최고임을 다시 한번 입증하며 트로트 황태자의 입지를 굳혔습니다. 이는 그의 정체성을 더욱 확고히 하는 동시에 트로트 팬들에게는 큰 자부심을 안겨주었습니다. 오스트상, 드라마의 몰입도를 극대화시키는 그의 애절한 목소리가 믿고 듣는 오스트킹이라는 새로운 브랜드를 만들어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지닌 감정 전달력은 장르를 불문하고 대중을 사로잡는 힘이 있음을 증명한 셈입니다. 케이팝 월드 초이스 솔로 가수상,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이 상은 국내를 넘어 전 세계 케이팝 팬들의 투표로 결정됩니다. 이는 그의 매력이 국경을 넘어 아시아, 유럽, 미주 등 글로벌 팬심까지 사로잡았음을 의미합니다. 그의 음악이 더 이상 한국만의 것이 아님을 증명한 쾌거입니다. 이 사관왕 소식은 모든 언론 매체를 통해 대서특필되었고, 이는 미디어 지수의 폭발적인 상승으로 이어졌으며 별표 별표 영탁이 장르다, 별표 별표라는 찬사를 낳으며 대중적 호감도를 극대화했습니다.
참고로 장르를 통합한 유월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도 십구 위를 차지하며 그의 막강한 영향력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이는 영탁이 단순히 트로트 가수라는 틀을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민 가수 반열에 올랐음을 시사하는 강력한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칠월 더 높은 비상을 위한 청사진, 멈추지 않는 영탁의 질주. 영탁님의 이야기는 이제 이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하는 칠월 새로운 디지털 싱글 발매.